눈이랑 색이라 그랬지? 입은 상관없나 봐요 파란색이랑 노란색을 합하면 아... 초록색이겠지 아까 물어봤는데 어? 혀미? 이 일기는 당신 건가요? 피피 당신은 침대에서 찾았어요 당연히 제 거죠 웃긴 질문이군요 Why is it locked up like that? 왜 이렇게 잠가놓았죠 정말 설명이 필요해요? 왜 화를 내? 아 이게 크구나 Very well. <laughs> 좋아요 여기 아, 머리카락 갈라진 건가 보다 <laughs> 흔한, 흔한, <laughs> 흔한 개념의 비밀 <laughs> 일기장이란 <laughs> 소녀들에게 특히 인기가 많은데 보통 10살에서부터 <laughs> 그럼 안에 비밀이 적혀있나 보죠? <웃음> <웃음> 이 일기장은 쓴적 없어요

이야. 일기장은 쓴적 없어요. It look 그러면 다른 누구의 일기장 이건 다른 누군가의 일기장이야. 그런 로진. 결과는 어떻게 도출했죠? 이 침대에 있었는데요. 이건 제 거예요. 일기장을 비교할 단서가 필요해. 진짜 주인을 증명할 수 있는 거. 어, 단서를 찾았어. 과 직접 비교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아, 이거다. 이거 사진에 이거잖아, 이거. 바로 이 사진이야. 여기에 프레아가이 일기장을 들고 있지. Let's take a closer look at this. 자세히 살펴보자고. 안된 것은 그렇지. 이 사진과 똑같은 것은 비밀 유지장이에요. 이것은 프레의 소유란 것을 증명해요. 가야이 그러니까 아, 아, 파란 책. 당신은프레 s 일기장을 당신의 방에 숨기고 있었어요. <놀람> 게다가 잠금장치까지 걸어놨죠. 티가 대체 왜 그런 일을 하는데요? 뭐 그린게있겠지 프레야의 지휘장에 그린 그림을 본 적이 없었죠. 거의. 아마도 그냥... 그립을 찾았다. 그립을 찾았다. 아, 개인적인 비밀이겠지. 개인적인 비밀이겠지. 피피는 프레야의 지휘장에 개인적인 비밀을 본 적이 없었죠. 이게 사실인가요, 피피? 저는 프레야가 아. 아, 당신의 친구입니다. 하지만 당신이 뭔가를 숨기려 한다면. 하지만 당신이 뭔가를 숨기려 한다면. 그것은 유유력한 용의자라는 뜻이겠죠? 당신 u did 를 모르잖아요 그러니 이해 a s 어려울 수 그녀는 본인만의 일을 했어요 본인만의 방식으로 제가 프레 e 가 o 은걸 숨기려고 하는 의도는 단지 그녀의 결백을 증 r 하 y 위해서예요 e she w 데 우리가 일기를 o 으면 일이 더 쉬울 거예요, 피피 응. 좋아요, 열어 w a 죠 하지만 읽으면서 명심하세요. 프레아는 제가 아는 가장 친절하고 또 가장 현명한 사람이에요. 좋아, 피피가 일기장에 잠깐 풀었어. 뭐야 내용이 뭐야? 음, 비밀 일기장. 그게 다시 보인다. 이번엔 실제로. 나인가? 내가 그렇게 만든 건가? 그 그림을 찢어버려야 할것 같다. 영혼, 전, 영혼 전달자는 성공이다, 장한 녀석. 이제 내게는 네두 개가 있다. 둘이 더 필요해. 중앙으로 가는 길을 찾았다. 하프랑 비교하면 단순히 단, 굉장히 단순했다. 그들을 모두 봤다. 다섯 모두. 눈을 모두 까맣게 그었다. 하지만 모든 것에도 불구하고 나는 아직 지켜야 할 약속이 있다. 나는 최선을 다할 것이다. 그녀에게는 동반자가 있어도 좋을 것이다. 뭔 소리야? 뭐가 보인다는 거야? 영혼전 날짜? 음. <laughs> That blade. t h 이건 모종삽입니다. 정원 손질용. 그래요?

이건 세로로 긴 방인 것 같은데 세 장. 뭐 <laughs> 팔이 새야? 날개 손을 갖고 계시네요. 아머 음. <laughs> 아름다워라 이게 뭐야? 아? 아? 삼세아녹처럼 하지만 약간의 바다 거품색 초록 안 그래요? 약간 아줌마가 <laughs> 독특하시네요. Sorry? 네? 당신 머리 말이에요. 무슨 색으로 염색해요? 사랑스럽네요. 게다가 그 모양 이보다 더할수 있을까? 아 고맙습니다. 이밑한 그림 화 다니기 위해서 제가 좀 애를 쓰죠. 탐정은 밝은 색을 입지 않아도 돼. 탐정은 배경에 녹아들기 바란다고. 어 당신이 그 탐정 즐거워라. 페니 포인터에요 반가워요 이런, 분인지 몰랐는데 머리에 a n t e b o r 계시네요 m Marie. Uncle Gessina. Is that short for Penelope? p e 로페 l o p e are you w a 요 c 그래요? 네? 20대2 <laughs> 0대 t h i n g 여행을 사랑하고 제 친구의 대부분은 새죠. 어... 여행? 행디로요어디 e I'm 지요 t sure. 가 있는 o t sure. i 어디 o t sure. I'm not sure. I'm 라 o t sure. 그럼 당신은 여기 탱글 타워에서 새를 공부했나요? <laughs> 그림어 <그리> 뭐 표정이. <laughs> 음. 당연하죠. 여기 제가 여기 말고 어디서 제 분야에 대한 열정을 키웠겠어요? <laughs> 손을 막 펄럭펄럭 거리고 있네. 이 소매인가 보다. 어디를 가든 결국 항상 탱글 타워로 돌아오게 되더군요. 새들 때문에요? 아 아니요 그 사람 때문에요 인정하기 싫지만 그와 떨어져 있는 건 참을 수 없어요. 누구 말씀하시는 건지 모르세요? 최악혼자요 내 사랑 피츠 피츠. 헐헐헐 헐, 헐, 헐. 그는 여행을 좋아하지 않거든요. 어뭐 봐라. Fitzfellow? The very one. m a t t e 요 흥미롭네요. e engaged to a member of the family. Hello, g a m u s a r 기 m i r a n g y a k u 는걸 깨달았죠 y o t h a t 뭐지, 포포, 포핀가? 근데 그 사람 엄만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20대라고 해서 깜짝 놀랐네. 아, 파피, 파피. <laughs> 어 어. 이제 펜니의 방에 들어갈 수 있어. 나중에. 일찍 일어나서 피츠를 보기 에 온실로 향했죠. 그는 항상 거기 있거든요. 시계처럼 매일 동이 트면. 왜요? 그가 가장 행복을 느끼는 공간이에요. 거기다 그는 매일 아주 많은 일을 해야 하거든요. 물주기, 가지치기, 부초인지 뭔지. 그를 도와주진 않나요, 온실의 일을? 어 무슨 그런 말을, 꿈도 안 꿔요. 전 아마 무언가를 부러뜨릴 거예요. 그래서 피츄와 온종일 함께 있었나요? 아니야. 아니요. 그는 오후 일찍 안으로 돌아갔어요. 꽤 급하게 그랬죠. 왜? 이유를 말해줬나요? 아니요. 그 열사병이라도 났나보죠. 불쌍한 자기. 그는 보기보다 섬세한 사람이랍니다. 헨이가더 음, 불쌍한데... 그 당시는 뭘 했죠? 자, 새장으로 돌아와서 모이를 줬죠? 새를 몇 마리나 기르고 있어요? 공식적으로 네? 하지만 실제로는 400마리도 넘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스스로 머리, 먹이를 먹진 못해요? 당연히 하죠. 조기... <laughs> 종종 자기들끼리 먹어요. 음. 하지만 제가 함께 있는 걸 좋아할 거예요. 음, 제가 그렇듯이... 이제 안됐네. 뭐 사람보다는 이제 새들이랑 교감하고 소통하는 걸 좋아하는 그런 캐릭터인 것 같은데, 저녁에 세상을 떠나내 방으로 돌아가고 있었어요. 근데 홀에서 포인트 삼촌이 계단을 내려가는 걸 봤죠. 나 이거 부분줄 알았어. 뭔가 중얼거리고 있었는데, 좀 짜증이 난것 같아 보였어요. 삼촌을 따라 내려갔는데 보니 그랜드 홀이 비어있더군요 서재 근처에서 어승, 어정거리는 탐정 혹시 와만 있었죠 왠지 모르겠지만 좀 방황하는 것 같았어요 삼촌에 대해 물어보니 펠로탑 으로 갔다고 하더라고요 삼촌을 따라잡기 위해 계단을 뛰어 올라가는데펠릭스가 나타나 길을 막았어요 그는 왠지 피즈의 방에서 나오고 있었어요 그도 방황하는 것처럼 보였죠 펠릭스에게 삼촌을 찾고 있다고 했더니 플로라의 탑을 찾아보자고 하더군요. 복도에서부터 보였죠. 문이 경첩에서 떨어져 나가 있었으니까. 그때 뭔가 잘못됐다는 걸 알았어요. 잠시 후 우리는 불쌍한 프레야 시체를 내려다보고 있었죠. bit 삼촌 a 거기 있요피요피츠피요피피 l 퍼피랑 함께 구석에 서 있었죠. i t 상현이가 항상 그렇듯 조용하게 <목소리> 삼촌은 가자고 했어요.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요. 그래서 삼촌과 점포 인터탑에 있는 각자의 방으로 들어왔어요. 둘만? <laughs> 표정이 뭔가 짜증이 나있죠? 어, 뭐 사진을 보여주면 어떨까? 어, 그림 아주 좋아요. 이것들을 본적 있나요? 네. 모두요, 여기... 네, <laughs> 자 좋아하는 거 아닐까? 아, 피츠가 그걸 보여줬나요? 아, 그런 건 아니고, 네, 침대 밑에서 우리가 찾았어요. 아우, 그래요? <laughs> 뭐지, 그니까... 페넬로페 피핀가? 카피가 아니고. 아름다워라. 가을보다는 원색이깝죠. 비식용이고요, 아마도. 네, 한때는 피치가 그걸 길러 팔려고 한줄 알았죠. 하지만 피치는 그냥 이걸 보고 있는 걸 좋아하는 거예요. 태도감을 보여주면 좋겠죠. 아 누군가 멸종한 동물에 관심을 갖고 있나 보죠. 관심이 있을 줄 알았는데 없네. 멸종? 아, 어, 네, 이 책은 아주 오래된 거예요. 여기 있는 새들 대부분은 이미 없어졌죠. 여기 이 새는요? 이 얼룩새. 이거요? 오래전에 멸종됐다고 알려졌지만 바로 이곳 탱글타워에한 마리가 발견됐죠. 그럼 이 새는 멸종되지 않았네요. 오해하셨네요. 그게 마지막 새였어요. 최후의 최후. 아... 플레이어가 <laughs> 음. 의도한 것 같진 않지만 전반적인 효과가 조금 거북해요. 안 그래요? 어... 플로라가 문제에요. 플로라는 벗어날 수 없는 유령 같은 존재니까 불쌍한 사람, <laughs> 벗어날 수 없다고요? 어... 마침내 탐정의 사건 파일을 보게 되다니! 굉장히 구체적인 것에 흥분하네요. 어, 아 저번주에 그 짜증나는 흑슈한테 그녀의 사건 수첩을 봐도 되냐고 물었거든요. 안된다고 했겠네요. 차라리 그랬으면 정중했을 거예요. 그냥 안된다고 하는데 그녀는 제게 아주 무례했죠. 나보고 뭐라더라? 뭐였지? 얄파은 선정주의자라나? 뭐라나? 어이없어? 선정주의자가 뭐야? 이분한테는 뭔가 쓸만한 정보를 얻기 힘들 것 같은데. 뭐, 꽤 인상적인 건축물이죠. 한국객의 눈에는 처음 보니까 말이죠. 당신은 아닌가 보죠. 살잖아. 아니, 한번 20년 동안 살아봐요. 후광이 죽지. 내사랑 키치가 아니었다면 여기 머물지 않을 거예요. 아이고, 바람핀 거 알면 난리 나겠는데. 방송은 어쩌고요? 당신의 삼촌 다음으로 가장 나이가 많은 포인터 이러는 당신이잖아요. 참나 그렇게 표현해줘서 너무 고맙네요. 아 진짜 말 조심해야 돼. 그리고는 이비방정이요. 아니요. 포인터가에 남은 재산은 모두 타피한테 직속 상수대요 그거 금한 건가요? 야, 솔직히 정말 상관 안 해요. 음... 어... 너무 슬프네요. 많은 사람들이 이 그림을 굉장히 좋아하는 건 알지만, 저한테는 무리예요. 고압적이에요. 그때가 왠지 이걸 보면 프레가 안타까워져요. 그녀는 음? 우리가 알았던 것보다 더 힘들어했던 것 같아요. 너뭐 힘들어했었어? 더 힘들어했다고? 뭐 딱히 보여줄 게 없는데 프레아가 물감을 잘 보관하지 못하죠? 그녀는 항상 보헤미안같이 자유로웠거든요 다시 만의 우선순위가 있었죠 프레아는 재능이 넘쳤죠 이 나이대에도 이 사진이 언제찍 사진인지 아세요? 저은 몰라요 최소 몇 년은 됐을 거예요 피어나가 지금 스일을 바꾸기 전이죠 피어나? 이름이 피곤한가아 이름을 다 줄여가지고 말을 해서 페넬로페가 패니 특히나 화려한 새장. 그리고 특히나 화려한 새들의 새장이지. 아, <laughs> 귀여워. 세화세장, 장식이 되어 있는 무거운 세장 안에 있는 밝은 색의 새세 새 마리. <laughs> 귀엽다. 이게 뭐? <laughs> 새도감이네. 직접 그렸어. 아름다운 걸 그릴 줄 아는 사람이네. 난 거울이 싫어. 거울은 영혼을 훔쳐간다고. 거울을안 보고 어떻게 머리를 그렇게 대 a 으로 h 어 무게로 한쪽이 다른 쪽보다 무거 h 알수 있어. 어 o by weight. I 빵빵빵 feel it one side. Look at all. I'm 아아 i n g t 잖아 작은 책상이네. 나 l 귀여운데? 책에는 아무것도 적혀있지 않아 하지만 중앙에 페이지가 찢겨나갔어 이 찢자가 찢, 찢겨나갔어가 찢좀 이상하긴 한데 찢겨나갔어 음. 저 나비 좀봐 악마 같네 생교는 아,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 음. 굉장히 화려한 거목이야 어찌 보면 전인하게도 석조화분에 갇혀있네 옆에 P자가 새겨져있어 저 밑에 작은 창은 뭐야? 민물이 빠져나가는 곳일 거야. 아, 아. 여기 퍼즐 같은 거 없나요? 여기 있는 걸 밖에 있다고 할수 있을까? 예. 음. 나. 아니. doesn't matter. 아 없잖아. Does this count as? No. Doesn't matter. 세 장이잖아. 하지만 새들은 자유롭게 들락날락하고 있어. 그거 은유법이야. 어 당연하지. 뭐가요? <laughs> 파피에 대해서 물어볼까요? 아 <laughs> 파피야, 이미 얘기해보셨나요? 아, 네, 조금 그녀가 말해준 걸 메모하셨나요? 네, 했어요. 좋아요. 태워버리세요. 근데 거짓말일 테니까. 파피가 왜 우리한테 거짓말을 하죠? 파피는 원래 그래요. 뱀이라고요. 뱀처럼 생기기도 했고. 편포적으로 굴고 있다는 생각하지 않아요? 펜이? 퍼피가 먼저 시작했어요. 둘 사이가 별로 안 좋구나. 이 남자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이거? 이놈이 잘못한 거 같은데... 참 건장한이 아닌가요 m not sure. I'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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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잘 모른다는 얘기로 들리는데요 당신에게는 o t sure. i 음악이 슬퍼졌네요 저기 그녀는 아침에 제일 먼저 새장에 앉아 새를 그렸었죠 약간 새들의 이름을 묻기도 했어요 프로야드 조류 연구에 관심이 있었나요? 아니요 그냥 이름만 알고 싶어 했어요 이즈벨 클레멘타인 메트 알겠어요 그만해요 제 21살 생일 때는 그림을 액자에 넣어줬어요 불 c 의 모든 새들을 그려서그 밑에 이름까지 적어서요. 제가 얼마나 그걸 아꼈는지에 대해 얘기 I 내지도 마세요. 분 l y 먼저 꺼내셨잖아요. 우리 친했던 것 같네요. 그녀에 대한 내 존경을 제대로 표현하지 못했어요. 하지만 그녀는 말하지 않아도 아는 사람이었어요. 음... 오, 정말 아름답네요 누구예요? 왜? 잠깐 이거. 아. 어... 이거 저예요? 솔직히 말해 그녀는 주로 철무시해요 어떡해요? 어, 우리의 지적 수준은 상당히 다르니까요. 아, 제발은 그러니까 굳이... 아요 괜찮아요. i 그냥 익숙한 걸요. 선생님 말하지만 전 그가 도피한 자기 기만으로 넘치는 등굴에는 관심이 없어요. 도피한 자기 기만으로 넘친 덩굴? 사랑은 자기 자신을 인정할 때더 낫다고요. 자기들한테만 말하는 건데 펠릭스는 속으로 아주 절망스러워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그녀는 최악으로 불쾌한. 그냥 놀라울 정도로 제 용모에 대해 무례히 굴었어요. 어떤 점이요? 큰 날개가 달린 팔? 아니면? 제가 그녀였다면 다른 사람들을 판단할 때는 관대할 거예요. 좀 무례하긴 하지. 그녀를 보시라고요? 그녀는 허수아비 유령 같잖아요. 어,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포인터 삼촌이 그녀에게 행동 똑바로 하라고 말했으면 좋겠는데. 아, 포인터 삼촌이 악쇼를 고용했나? 포인터 교수요 그가 왜? 아우, 삼촌이 몰랐거든요. 그냥 삼촌의 책임이랍니다. 음. 혹시 몰랐나요? 네. 또한 명의 애조가죠? 플로라는 사실 꽤 조류 전문가랍니다. 아, 그래서 그 조류도감도 그 플로라가 보고 있었다고 그랬죠? 언전가 전문적으로 공부했대요. 그녀의 아버지가 가르쳐 준것 같아요. 당신 친구인가요? 플로라라? 음, 제 동의요. 아, 조금 친구란 말이죠? 플로라는 평화롭고 조용하죠? 전 그녀에게 너무 시끄러울 거예요. 아, 그래 보이네요. 그래도 그녀를 존경한다고요, 진심으로. 페딕스와의 결혼보다는 더 좋은 선택이 있었을 텐데. 이거? 나를 버렸네 어. 일단 페네의 방이 열렸으니까 방으로 한번 가볼까요? 도인가? 현우의 방. That's s f l o w e r 굉장한 꽃인데 좀 이상한 점이 있어. 있어야 할 자리에 있는 것 같지가 않아. 뭐예요? 꽃이? 화분의 꽃. 특이한 모양을 한 밝은 색깔의 꽃. 매우 건강하며 잘 돌본 것처럼 보인다. 화분의 토양은 신선하고 촉촉해 보인다. 게다가 색이 비정상적으로 푸르다. 선물 받은 것 같은데? 나무가 스스로 집에 들어왔네? 무례하긴. 너도 누군가 지켜보고 있다 느낌 안 들어? 마네킹이 눈이 없는데? 그건 전혀 위안이 되지 않는 말이야. 이 침대 무슨 동화 속에 나온 침대 같아 아. 혹시 여기 있는 거 나만 더워? 아니 내 말이 맞죠? 침대에 히터가 있나? 침대에서 나오는 열이 아니야 벽에서 나오는 거야 벽에서? 벽에서 <목소리> 열이 나온다고? 찻잔세트네? 최근 사용한 거같아 잔 하나에는 차가 있어. 다른 잔에는 세모이, 세랑 어, 같이 차를 마셨다는 거죠. 여행 가방이야. 비었어, 모두. 헨니의책 대부분 소설이야. 이집거 가장 화려한 방이네. 너무 화려하지. 그게 무슨 뜻이야 몰라. 새 집이야. 저거 진짜 새들인가? 자세 볼까? <laughs> 아니 나무 조각이야. 나무 조각이 모든 쉼터를 차지했잖아. 진짜 새가 쓰고 싶으면 어쩌려고 어, 일곱 마리 새의 위치를 바꾸어봐. 아무 힌트 없이? 내 생각에는 새들이 서로 관계가 있는 것 같아. 쯔 관계가 있겠지. 이인것 같지. 아하. 가게도야 색깔과 눈을 조합해서 가게도가 내려가는 거야. 얘는 파란색과 노란색으로 시작해야 돼. <laughs> 누를 때마다 하나씩 알려주죠. 파란색과 노란색으로 시작해서. 눈이랑 택이라 그랬지? 이분 상관없나봐요. 파란색이랑 노란색으로 합하면 아 초록색이겠지. 그리고 흰색이랑 합치면 연두색. 빨간색이랑 합치면 갈색이 되는구나. 아 이거였어. 이걸 잘 몰랐네요. 잘했어. 어 문이 열렸어? 안에 뭐가 있어? 어? 어? Now I get her. <laughs> 구겨진 종이, 찢어진 종이가 둥글게 말려 있다. 주위에 빨간 꽃잎이 흩뿌려져 있다. 종에는 분노에 차 휘갈겨 쓴 메시지가 있다. 이제 내가 그녀를 갖겠어. 누가 쓴 거지? 그, 녀를가겠다고 그, 놈을 를겠다는게 아니고. <laughs> 음. Some, 아, 간누주 편지 같은 는게 왔죠? 그, 누왜 숨겨놨지? 다음 아으로가보죠